안녕하세요. 홈 마에스트로 홈마에입니다. 오늘은 이 샤워실에 강화유리 도어의 힌지에 나 있는 녹을 좀 제거하고 그리고 징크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강화유리 도어의 힌지 부분인데요. 보시다시피 녹이 상당히 나 있는 상태입니다. WD-40을 이용해서 녹을 녹난 부위에 좀 분사를 해주고 한 20분 정도 방치를 한 이후에 녹을 제거해 보겠습니다. 20분이 지난 후 휴지를 제거한 모습입니다. 어느 정도 지워진 것 같은데 완벽하게 좀 녹이 제거됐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WD-40은 한 이 정도의 녹만 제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녹 제거제를 좀 사용해서 좀 추가적으로 녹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녹 제거제를 이용해서 녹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봤습니다. 한 번에 녹이 제거되는 건 아니고요. 한 두세 번 뿌리고 철솔로 밀고 반복적으로 해야지 어느 정도 녹이 제거됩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는 징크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녹이 더 이상 나지 않도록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사용할 징크 스프레이는 일성에서 나온 실버 징크 코팅이라는 스프레이 제품입니다. 그러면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1회 도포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마른 다음에 한 두세 번 정도 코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말리고서 다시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차 도포한 이후에 좀 건조가 됐습니다. 이번에 2차로 다시 한번 코팅을 해보겠습니다.
네, 코팅이 다 돼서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네, 녹 부분이 없어지고 깔끔하게 징크 코팅까지 완료된 모습입니다. 네, 문을 닫았을 때도 깨끗하게 됐죠? 지금까지 녹제거와 징크 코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